겨울 한파가 계속되는 가운데 포천시의 대표 명소인 산정호수와 백운계곡도 꽁꽁 얼었습니다. 이맘때 방문하면 계절의 묘미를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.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.
연일 계속된 한파에 두꺼운 얼음옷을 입은 산정호수, 7만여 제곱미터에 이르는 호수 위는 대규모 놀이터로 변신했습니다. 명성산이 내려다보는 설국에선 썰매의 향연이 펼쳐집니다. 자전거와 한 몸이 된 이색 썰매는 얼음 위를 미끄러지듯 달립니다. 어른들도 모처럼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 아이와 함께 겨울 추억을 만들어갑니다. 어른 한 명이 간신히 올라탈 수 있는 작은 공간이지만 온 가족이 행복을 누리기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.
처음에는 추울 것 같아서 좀 힘들지 않을까, 애들 데리고 와서 힘들지 않을까 했는데 오니까 재밌고 활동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항상 여기는 얼음이 안전하게 우리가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마음 놓고 노셔도 참 좋습니다.
동장군이 반가운 건 백운계곡도 마찬가지입니다. 얼음옷을 입은 소나무에는 겨울 정취가 짙게 배었습니다. 눈 위를 걷고 얼음 성곽을 따라가다 보면 동화 속 세상이 펼쳐집니다. 예술적 감각이 돋보이는 얼음 조각들은 동계올림픽의 성공을 기원하며 빛나고 있습니다.
집에 있으면 아이들이 핸드폰하고 TV 보고 컴퓨터 하는데 나와서 재밌게 노는 거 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.
부모와 함께 추억 만들기에 나선 아이들은 겨울 낚시를 즐기느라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. 동장군 축제는 올해로 15번째를 맞이하며 지역의 대표적인 겨울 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.
포천 동장군 축제는 천혜 지역을 갖고 있습니다. 공기 좋고 물 좋고 그리고 갈비, 막걸리도 유명합니다. 여러분들이 오시면 실망 안 하고 즐길 수 있는.
추울수록 즐거운 겨울 축제 현장, 눈과 얼음의 향연은 2월 중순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유승환입니다.